저희 케이비에스 부산은 청년이 떠나는 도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청년이 살고 싶은 부산이 될 수 있는지 고민해보는 연중 기획 보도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첫 순서로 부산에 살고 있는 청년 세 명의 생활을 통해서 현재 부산 청년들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최위지 기자입니다.
스물아홉 살 이승진 씨가 직장에 가기 위해 집을 나섭니다. 승진 씨가 살고 있는 곳은 청년 전세대출로 구한 원룸. 비용 부담 탓에 자취를 시작한 스무 살부터 줄곧 원룸에 살았습니다.
저처럼 직접 벌어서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면은 큰 집으로 이렇게 뛰어넘는 게 많이 비용적으로 엄청 부담이 많이 되니까.
이처럼 부산 청년의 칠십삼 퍼센트는 전세나 월세로 주택을 임차해 살고 있습니다. 부채를 가지고 있는 부산 청년은 전체의 사십삼 퍼센트 정도. 이 중 칠십칠 퍼센트가 주택 임차나 구입을 위해 빚을 졌습니다. 국악을 전공한 승진 씨는 대학 졸업 후 후배 두 명과 함께 공연기획사를 차렸습니다. 취업하고 싶어도 일자리를 찾기 힘들어 창업을 결정했습니다.
악기 전공이었어가지고 딱히 취업을 할 만한 데가 부산에 사실 크게 두 군데밖에 없어서 음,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이제 형이랑 일을 같이 좀.
부산 청년의 절반가량이 이처럼 지역 내 일자리가 충분하지 않다고 답했으며 일자리가 충분하다고 답한 청년은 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부산 청년의 지출 비중이 가장 높은 항목은 식료품비와 외식비로 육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천정부지로 치솟는 물가에 밖에서 밥을 사 먹기도 집에서 해 먹기도 비용이 부담되긴 마찬가지입니다.
조금이라도 싼 제품을 고르게 되고 가성비 좋은 거 아니면 양 많은 거라던가 아니면 유통기한이 긴 거 이런 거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승진 씨 등 청년 세 명은 애써 일군 회사를 키우기 위해 매일 동분서주하느라 친구를 만나기도 여가를 즐기기도 쉽지 않습니다.
쉬는 날 잠을 좀 많이 자는 편이고, 어, 뭐 누워서 유튜브 같은 그런 거를 많이 시청하는 편이에요.
이처럼 부산 청년들이 주말이나 휴일에 시간을 보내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선택한 건 동영상 콘텐츠 시청이나 휴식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오늘을 살아가는 청년들의 삶은 팍팍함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청년들은 지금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위지입니다.